제가 2년 전에 사우디 북부 지역에 있는 타북 지역 미디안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실제적으로 머물렀던 시내 광야를 다녀왔습니다. 그 시내 광야의 모습을 지금 화면에 보고 있습니다. 시내 광야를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모세가 계명을 받은 이제 시내산과 호렙산을 보게 됩니다. 화면의 왼쪽 앞부분에 있는 그런 이 큰 바위 덩이 같은 그 모습이 보이는데, 이것은 시내산 정상에서 내려다 보이면 직선거리로 한 대략 1마일 정도 떨어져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을 부축해서 금송아지 제단을 만들고 거기서 춤을 추며 우상 숭배했던 그 금송아지 제단의 우측 한쪽 측면 모습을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저 멀리 가운데 큰 봉우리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봉우리 윗부분을 보면은 자세히 보면은 검게 걸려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실제적으로 시내산의 정상에 하나님의 불이 내려왔을 때 그 정상 부분을 새까맣게 불로 끌리면서 태운 적이 있습니다. 지금도 그 정상에 올라가면은 검게 그대로 그을린 모습이 있고, 실제로 저기 봉우리까지 올라가서 답사하신 분들의 증언에 의하면은 겉만 그을리고 그 속에 그 표면에 있는 그 돌을 이렇게 벗기면은 그 안쪽은 그을리지 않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걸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 왼 가운데 정상이 높은 그을린 부분이 시내산이고, 그다음 오른쪽에 조금 더 그 낮은 지역에 있는 그 날카로운 돌출부가 보이죠. 거기가 호렙산입니다. 호렙산. 엘리야가 이세벨을 피해서 도망갔던 호렙산을 멀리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그 시내산에서 내려다 보이는 이 아론의 금송아지 제단을 직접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사우디가 지금 빈살만 왕세자 체제로 들어가면서 이쪽 그 타북 지역을 이제 앞으로 첨단 도시로 개발하고 또 관광 특구로 이렇게 개발하기 위해서 이제 지금 다 개방해 놓은 상태고, 또 고속도로를 이렇게 깔고 호텔을 짓고 지금 그런 공사가 한창 중에 있는데, 여기 지금 앞에 보는 이 돌 제단이 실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했던 금송아지 제단의 모습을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3500년 전의 모습을 그대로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 우리 성도들이 교회가 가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그동안에 이 군사보호구역으로 그 군인들이 한 10여 년 전까지만 해도 지켰던 지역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다 개방이 돼서 조금 비싸긴 하지만 누구나 이렇게 또 이 가이드 안내를 받아서 직접 여기를 가서 볼 수가 있습니다. 직접 가서 저기 제단 위에까지 다 올라가서 볼 수가 있고, 그 다음 제단 측면 곳곳에 그 암각화, 곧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 섬겼던 실제로 그 아피스라고 하는 그런 그 송아지 그 암각화를 곳곳에서 새겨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이제 건너편 쪽 시내산 쪽으로 이렇게 그 화면을 잡아 보았습니다. 왼쪽 윗부분 정상 부분이 금게 걸린 시내산 정상이고, 오른쪽으로 조금 낮은 쪽에 있는 봉우리들이 호렙산이 되겠습니다. 호렙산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이제 여기서는 멀어서 자세하게 잘 잡히지 않지만 그 모세가 소를 잡아서 하나님 앞에 제사드렸던 그 제단이 있습니다. 모세의 제단. 직접 우리가 여기 이곳을 가면 그 제단을 직접 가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조금 화면을 크게 잡은 사진인데, 그때 제가 갔을 때 직접 찍은 사진입니다. 제일 위에 여기 호렙산 정상인데 제일 꼭대기 보면 꼭 우리 그 모세 십계명 십계 영화 보셨죠? 그 십계 아주 명화인데, 그 보면은 하늘에서 하나님 불이 내려와서 십계명 그 돌판을 새기는 그런 뭐 그 장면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 그 제일 꼭대기 보면 그때 영화에 나오는 그 돌판 같은 그런 이렇게 깎아지른 그런 평평한 아주 큰 돌판 같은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뭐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어쩌면 저런 어떤 돌판에다가 하나님께서 10계명을 불로 직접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새겨주시지 않았나. 그래서 모세에게 들려주었고, 첫 번째 들려주셨고, 첫 번째는 이제 거기 모세가 계명을 깨뜨리죠. 돌판을. 그리고 다시 두 번째 돌판을 다시 받아서 그것을 나중에 가져오게 되죠. 근데 그 꼭대기 보면 자세히 보면 그 돌 기둥 기둥 사이에 보면 그 나무, 조그만 그 나무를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여기 알몬드 나무입니다. 그 아론이 보면 쌍난 지팡이로 그렇게 그 회막 안에 두었던 그 법궤 옆에 두었던 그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이 알몬드 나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말로 성경에는 그 살구나무라고 번역이 됐죠. 그것을 이상하게 지금 저 산 정상에 저렇게 지금도 죽지 않고 그 알몬드 나무가 이렇게 한 그루가 살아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오른쪽 아래쪽으로 조금 내려보면 새카만 그런 그 홀을 볼 수 있죠. 그 동굴 같은 거. 그것이 엘리야가 피했던, 숨었던 엘리야의 동굴입니다. 조금 더 화면을 앞으로 또 당겨서 제가 이거 직접 찍은 사진인데, 그 지금 보이죠? 오른쪽 가운데 오른쪽 하단에 보면 까만 그 구멍 같은 그 동굴 보이죠? 저기가 엘리야가 머물렀던 동굴입니다. 실제로 엘리야가 저기서 머물렀다 하죠. 지금은 이제 그 시내산 호렙산 밑에 가면 여기 엘리야 동굴까지 한 불과 뭐 100, 200m 올라가서 직접 들어가 볼 수가 있는데, 저희는 그때 일정이 촉박해서 그 동굴까지 안까지는 들어가 보지 못하고 사진으로만 이렇게 찍어왔습니다. 다음 기회에 가길 기회가 오면은 거기를 한번 꼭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것이 호렙산의 모습이고, 엘리야 동굴이고, 그 다음에 꼭대기에 있는 그 나무 한 그루 돌판 사이에 있는 나무가 알몬드 나무다. 아론의 쌍난 지팡이로 사용됐던 알몬드 나무입니다. 성경에서는 살구나무라고 번역되어 있죠. 요거는 이제 특별한 장면인데, 이거는 드론으로 그 공중 촬영 한 것일 수도 있고, 그 다음 직접 가서 또 찍은 사진이겠네요. 여기까지 또 여기 아론의 금송아지 제단으로부터 한 7km, 8km 정도 떨어진 이 뒤쪽 그 계곡 사이에 가면 이 넓은 이렇게 조금 평지 돌짝밭 같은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저희는 직접 거기까지는 뭐 차가 들어갈 수 없어서 가보지 못했는데 이제 걸어서 여기를 가게 되면 여기가 바로 출애굽기 32장에 나오는 28절에 나오는 그 금송아지 제단에 그 우상을 만들어서 그렇게 춤을 추며 광란을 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을 대적했던 그 주동자, 그때 그 금송아지 우상 숭배에 가담했던 주동자 3,000명이 죽임을 당했는데, 그날 그 말씀이 레위기 레위기가 아니라 출애굽기 32장 28절에 나오는데요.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매 이날의 백성 중에 3,000명 가량이 죽임바 된지라. 근데 이 말씀대로 실제적으로 여기가 그 3,000명이 그날 레위인들의 손에 그 칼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는데, 지금 앞에 보이면 자세히 보면 그 돌들이 이렇게 곳곳에 이렇게 많이 깔려 있죠. 이것이 그때 죽임당한 3,000명의 말하는 무덤이라고 그렇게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뭐 그냥 급하니까 가묘로 이렇게 묻었고 그 사람 묻은 장소마다 이렇게 돌을 하나씩 올려놨다고 하는데, 뭐 대략 지금도 가면 그 돌이 숫자가 여기 지금 한 3,000개 정도 된다고 그럽니다. 그 직접 가서 확인한 분들에 의하면. 자, 요거는 이제 한 장면 더인데, 그 돌 중에 특별히 이렇게 가운데 그 보면은 이 비석처럼 이렇게 우뚝 높이 세워져 있는 그 돌을, 비석을 볼 수 있죠. 이것도 이제 오늘 요즘 보면 그 공동묘지 그 가면은 이렇게 비석을 돌로 세우는 경우가 있죠. 그때 당시는 뭐 모양도 이렇게 따듬어서 대충 세웠는데, 그 중에 3,000명 중에 죽임당한 그런 주동자 중에 어떤 뭐 한 사람의 비석이라고 볼 수 있는데, 뭐 다른 시체들은 그냥 돌만 얹었는데, 이렇게 따로 비석을 세운 걸 봤을 때 뭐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 중에 아주 주동자급, 아주 제일 우두머리, 그 사람의 어떤 시체 위에 따로 이렇게 비석 비슷하게 돌을 세우지 않았나, 뭐 그렇게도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쨌거나 여기 지금 3,000명이 죽임당했던 그 출애굽기 32장 28절에 그 기록이 실제로 지금 금송아지 제단 아까 우리 보셨죠? 거기서 불과 7km 내지 8km 뒤쪽에 가면 이 제단이 실제적으로 있다는 것입니다. 참 성경은 사실이고, 출애굽한 것이 대략 BC 1446년, 그리고 이제 가나안에 들어갈 무렵이 BC 1406년이죠. 한 40년 지나서 그때로부터 대략 얼추 지금 이 3500년 정도 흘렀는데, 그 3500년 기간이 지난 동안 그때 그 출애굽 백성들이 지나갔던 그 모든 광야 여정, 또 시내산, 호렙산, 엘리야 동굴, 그 다음에 3,000명이 죽임당한 이 돌 무덤터 그대로 남아 있다는 것을, 그 외에도 뭐 이제 시내산 여정 가면 그 뭡니까, 종려나무 79그루, 물샘 12이 있던 그런 그 마라의 지역도 볼 수가 있고요. 그 외에도 또 르비딤 반석도 그대로 남아 있고요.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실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넜던 홍해 바다, 갈대 바다라고 일컬어지는 홍해 바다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 기회를 내서 이제는 다 개방이 됐기 때문에 누구나 경비만 있으면은 이제 이 전문 이 성지 투어, 이 시내산, 진짜 시내산 광야 투어 담당하시는 그런 그 여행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갈 수가 있고, 아니면 또 개인적으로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선교, 우리 제가 아는 선교단체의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저렴하게 이렇게 다녀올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1년에 한 번 겨울에 가게 되는데, 자, 하여튼 저는 직접 가서 보고 왔기 때문에 이걸 더 자세하게 또 성경과 이렇게 비교하면서 이렇게 제가 강의를 하고 또 설교를 하고 또 우리 또 많은 분들에게 이것을 알리고 있습니다. 정말 죽기 전에 꼭 한번 누구든지 특별히 성경을 가르치고 연구하는 목회자들이나 또 선교사님들 또 말씀 교사들은 한 번씩 꼭 갔다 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금송아지 제단이 이제 그 시내산에서 직선거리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불과 한 1마일 정도, 여기 왼쪽 앞부분이 여기 금송아지 제단 부분인데, 저 건너편에 그 가운데 새까맣게 그걸로 탑은 그 산이 시내산이고 오른쪽이 호렙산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모세가 다 계명을 받은 다음에 이걸 다 내려다 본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계명을 모세가 분노하면서 깨뜨리죠. 이렇게 던져버리면서 깨뜨려 버렸죠. 그래서 두 번째 다시 돌판을 받았는데 다 모세가 직접 보았고 하나님도 직접 보셨고, 그래서 오늘 이 시내산 진짜 그 지금 사우디 북부 타북 지역에 있는 미디안 땅, 그 모세가 십보라를 만나서 그 우물가에서 만났던 그 우물도 있습니다. 모세 우물 다 있고, 그 다음에 그 모세의 장인 이들의 그 동굴집 집터가 다 그대로 남아있고 다 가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또 기회를 봐서 언젠가 꼭 한 번씩 다녀오시길 바라고요. 과거에 우리가 저도 1993년 때인가 그 여기 시내산 광야를 가고 싶어서 그때 한참 그 한 30대 초반에 그 이집트에 있는 그 시내산을 갔다 왔는데, 그때는 몰랐는데 거기는 가짜고 거기는 아무런 흔적이 없습니다. 다 속는 것이죠. 진짜 시내산은 이제 하나님께서 때가 돼서 사우디 북부 타북 지역 미디안 땅에 실제로 지금 보는 뭐 다는 제가 소개를 안 드렸는데 몇 개 장면을 통해서 실제로 지금 그대로 보존되어 있고, 심지어 3,000명이 그날 죽임당한 무덤터까지, 이 돌 무덤터까지 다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성경은 사실입니다. 팩트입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으로 우리가 인도받을 때 그 말씀을 살아서 오늘 움직이고 역사하시고, 말씀 속에 계신 그리스도, 성경 66권은 예수 그리스도의 얘기입니다. 그래서 구약 39권, 신약 27권 속에 그 예수님의 피가 흐르고 있죠. 그래서 옛날 성경을 보면 이 거죽에 보면 빨간 그 피를 상징하는 그 페인트 뭡니까 색깔로 이렇게 도색을 했죠. 요즘은 뭐 금색 좋아해서 금색으로 쓰는데 옛날에는 다 붉은색으로 이렇게 또 입혔죠. 자, 그래서 오늘 결론은 창세기 2장 17절에 있는 말씀처럼 금송아지 제단 곧 우상숭배 말씀에서 떠나는 그런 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절대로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정녕 너희가 죽으리라. You will surely die. 우리 창세기 2장 17절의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신앙생활 남은 여정 가운데 광야 여정 가운데 성령님의 정말 준엄한 계명이고 음성인 줄 믿습니다. 이 지금도 선악과는 있습니다. 이 시대의 선악과 우리의 모든 미혹을 조심하라 했는데 사실 내 안에 있는 이 하와, 내 안에 있는 이 하와를 우리가 말씀으로 쳐서 죽이고 쫓아버리고 그렇게 해야만 우리가 살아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구원받는 길은 마태복음 7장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가 좁은 문 끝까지 이제 좁은 문을 우리가 마지막 통과하는 것. 그러나 그 좁은 문을 우리가 만나기까지 통과하기까지는 그 길이 또 그 문을 발견하기까지가 쉽지 않다고 이렇게 말씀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태복음 이제 7장 22절, 13절, 14절 읽고 오늘 시내산 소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아멘. 우리 모두 남은 여생 내가 십자가에서 죽어지고 자기 부인이 이루어지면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 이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라. 우리가 그 갈라디아서 2장 20절 또 오늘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 말씀이 이루어질 때 이 좁은 문을 내가 말씀으로 성령으로 날마다 인도받고 로마서 8장 14절 있는 말씀처럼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했습니다. 물론 하나님 딸들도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100% 내가 십자가에 죽어질 때, 말씀으로 내가 죽어질 때 그때 부활이 임하는 것이고, 그때 좁은 문이 우리 앞에 이르게 되는 것이고, 생명의 역사, 살리는 역사, 구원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펼쳐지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로마서 8장 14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오늘 이 말씀으로 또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